안녕하세요. 예뻐지는 시간 여행 닥터오블리 오영주입니다. 오늘은 외모 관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, 특히 이제 막 성인이 되시는 십 대 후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병원을 처음 방문해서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보통 저희가 이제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 처짐이 심해지거나 그럴 때 이제 외모 관리를 시작해야 되겠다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 증상이 생겼을 때 시작하게 되면 훨씬 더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저희 피부가 노화되기 시작하는 나이는 스무 살 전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린 나이에 더 노화가 진행되기 전에 시술을 받으시면 이때는 재생 능력이 되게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시술에 대한 효과도 더 많이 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외모 관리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외모 관리 삼 대장, 보톡스, 슈링크 리프팅, 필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각 시술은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변화를 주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고 입문용으로 부담이 적기 때문입니다. 그 첫 번째로 보톡스 시술입니다. 보톡스는 특히 음식을 먹거나 말을 할 때 자주 쓰는 근육의 작용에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턱 보톡스 시술이 그런데요. 보통 턱 보톡스 시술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어, 그동안 열심히 저작 활동을 해서 근육이 보통 많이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 턱 보톡스 시술을 해주시면은 턱 라인이 많이 갸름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킨 보톡스도 추천드리는데요. 스킨 보톡스를 받게 되면 피부 결이 균일해지고 그리고 모공도 좀 축소되는 효과와 함께 턱선 부위 쪽은 조금 더 리프팅에 도움이 되는 효과가 있어서 더 만족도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슈링크 리프팅은 이중턱 살이 고민이 되시거나 얼굴 윤곽을 더 개선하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시술입니다. 볼살이 고민인 경우에도 슈링크가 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얼굴에 자연스럽고 입체적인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필러는 얼굴형을 섬세하게 잡아주는데 탁월한 시술입니다. 예를 들어 턱 끝에 필러를 해주신다면 조금 더 턱 라인이 날렵하게 V라인으로 변하면서 갸름해지는 그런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여기 앞볼이나 앞광대 쪽으로 필러를 해주시게 되면은 오히려 얼굴이 더 축소되는 효과가 있어서 얼굴이 더 짧고 작아 보이는 그런 동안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
처음 관리하는 시술이라 부담 없이 효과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단계별로 한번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. 먼저 일 개월 차에는 기초관리와 윤곽 라인을 개선할 수 있는 시술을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일 개월 차에는 턱 보톡스 시술을 통해서 근육을 줄여주고 아까 말씀드린 슈링크 같은 그런 리프팅을 통해서 얼굴 라인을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럴 때 조금 더 효과를 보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윤곽주사 시술까지 같이 해주시면 조금 더 작은 얼굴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시술이 삼 개월 넘어서 사 개월 차가 될 경우에는, 어, 이때 조금 더 얼굴 라인, 얼굴형을 예쁘게 다듬어 줄 수 있는 부분별 필러 시술을 통해서 얼굴을 조금 더 입체적이고 작아 보이게 하시는 시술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처음 필러 시술을 시작하실 때에는 앞볼이나 이마 쪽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위에 시술을 해주시면 훨씬 더 예쁜 얼굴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처음 일 개월 차 때 시작을 했던 슈링크 리프팅 같은 리프팅 시술을 한 지 이제 육 개월이 지났을 칠 개월 차 때는, 어, 조금 더 한 번 더 탄력을 줄 수 있게 슈링크 리프팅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턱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주기가 오, 육 개월 정도면은 이제 효과가 거의 떨어지기 때문에 칠 개월 차에 한 번 더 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 개월 차에는 처음 필러 시술을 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시기라서 필러가 부분적으로 좀 흡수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필러 리터치 시술을 해주시면 모양도 조금 더 예쁘게 가져가실 수 있고 좀 더 유지 기간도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리터치 시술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이제 턱 보톡스를 말씀을 드리면, 턱 보톡스 처음 해보시면은, 어, 음식을 씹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되게 턱이 뻐근하고 되게 불편한 느낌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턱 보톡스 첫 시술 후에는 일주일 정도는 되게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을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불편함도 덜하게 하고 효과도 더 볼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슈링크 리프팅 후에 초음파 리프팅의 열감이 피부에 오래 유지될수록 조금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슈링크 리프팅하고 만약에 턱선이 조금 아프다고 해서 얼음찜질 이런 걸 하시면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이 부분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처음 필러를 시술해 보시면은 초반에 한 삼, 사 일에서 일주일까지 필러 시술 부위가 뭔가 이물감이라던가 부은 느낌, 불편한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럴 때 그 부위를 계속 만진다거나 자극을 주면 그 붓기라던가 불편함이 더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으로 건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시술한 부위가 예쁘게 자리 잡을 수 있게 그 부위에 충격이 가하지 않도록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필러 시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사로 뭔가를 피-, 내 얼굴에 집어넣었기 때문에 염증 반응이나 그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저희 병원에서 이제 처방해 드리는 약을 꼭 잘 복용해 주시고, 일주일 동안은 절대 술 드시거나 심한 운동하시는 거, 그리고 사우나 찜질방처럼 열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곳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일찍부터 외모 관리를 시작하면 더 오랫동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니 미리 예쁘게 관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외모 관리 여정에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오늘도 예뻐지세요. 닥터오블리 오영주였습니다.